여러분! 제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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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laughs> 부탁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이제 그 타일 플러스로 타일 닦는 법을 배웠는데, 오늘은 스크럼블이라는 기계가 있어요. 이걸로 이제 타일을 깨끗하게 하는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이게 이제 스크럼블 기계예요. 기계인데 이게 처음에 저도 이제 사용한 지 얼마 안 돼서 어려운데 일단은 대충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처음에는 보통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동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쓰려면 이제 일단 전기 코드를 꽂고 이 이제 그 손잡이를 자기 키에 맞게끔 맞추는데, 보통 한 배꼽 정도 자기 키에 맞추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이동식 이제 바퀴를 위로 올린 다음에 보통 이걸 이쪽 버튼을 누르고 당기면 이게 실행이 됩니다. 그 대신 이제 위로 올리면 오른쪽으로 가고 살짝 내리면 왼쪽으로 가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조금 어려워요. 저도 지금 해본 지 얼마 안 돼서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몸에다가 초보자는 딱 붙여야 돼요. 아니면 이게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누르고 이렇게 하면 돼요. 위로 밑으로, 위로 올리면은 앞으로 가고, 살짝 내리면은 왼쪽으로 가고, 살짝 올리면 오른쪽 가고, 살짝 내리면 왼쪽 가고. 저 초보자라서 좀 잘 안 되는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좀 숙련이 되면은 배에서 이렇게 손잡이를 좀 멀리 빼도 되는데, 초보자들은 일단은 배에다 살짝 딱 붙이고 해야 돼요. 아니면은 이게 조절이 잘 힘들면은 초보 운전자들은 좀 위험하니까요. 바닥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 돼야 돼요. 물기가 없으면 잘 안 되겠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장비 가격은 청소 사이트나 그런 데서 이제 구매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500불에서 1000불 사이로 알고 있어요. 기계마다 그 다음에 회사마다 다르니까 잘 참조해서 하시고요.
네, 일단은 끄겠습니다. 딱 놓으면은, 딱 두 손 놓으면은 꺼져요. 꺼져서 이제 근데 좀 여성분이나 초보자들은 좀 위험하니까 이게 숙련된 다음에 해야 돼요. 왜냐면 위험하니까 안전제일이죠, 일단. 안녕하세요, <laughs> 보택입니다. 네, 부연 설명을 좀 더 해드리겠는데요. 일단은 여기 아까 야외에서 실내로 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충분하게 이 타일 바닥에 물을 충분하게 뿌려준 다음에, 네, 충분하게 뿌려줘야 돼요. 여기다가 저번에 제가 설명드린 타일 플러스를 해도 돼요. 근데 오늘은 일단은 물로 일단은 충분하게 적셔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저번에 설명을 안 했는데 타일 플러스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좀 독해가지고 뭐 따끔따끔 하거든요. 그럴 때 빨리 물로 씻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충분하게 물을 다 이렇게 바닥에다 적셔주시고 충분히 한 것 같아요. 일단은 하고 일단은 갈게요. 그래서 아까 설명해드렸죠. 라인 꽂고, 네, 지금 맞춰져 있는 상태예요. 보통 여기 배꼽 위로 되게끔 하고 누르고 이걸 당기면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초보자들은 조심해야 돼요. 항상 누르고 딱 이렇게 떼면 돼요. 떼고 양쪽에 있는 왼쪽으로 하면은 왼쪽으로, 밑으로 내리면 왼쪽으로 하고, 올리면 오른쪽으로 하고, 내리면 왼쪽으로 하고, 올리면 오른쪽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일단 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로. 그래서 왼쪽으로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물기가 없으면 잘 안 되거든요. 물이 좀 충분하게 적셔주신 다음에 해주시면 돼요. 저도 초보라서 진짜 뭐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데 고수들께서는 아 저게 뭐냐 제대로 못하냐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아예 이거 안 하시는 분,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하는 거라서 고수분들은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편하게 제끼고 뒤로 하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손목 스냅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 원래 청소는 스냅이라고 하거든요. 스냅. 힘으로 하면 안 되고. 근데 아직 저도 이 스크램블은 잘 안 해봐서 솔직히 오늘 처음이에요. 처음. <laughs> 처음인데 여러분들, 그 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오늘 컨텐츠를 이렇게 허락해주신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예, 누군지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설프죠? 근데 이것도 연습 한 1시간 정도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하실 때 주의사항은 밋밋하게 장애물이 없어야 돼요. 근데 이제 장애물이 있을 때는 항상 치워주시고, 그리고 하실 때는 물로 깨끗하게 먼지 같은 거 먼저 제거하신 다음에 그때 이제 그 다음 이제 스크럼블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택이 이렇게 저도 처음이라서 일단은 양이 많은 이해 부탁드리고, 제가 지금 이 영상 찍는 것도 미리 각본, 대본 같은 거 써놓고 연습을 하고 일단은 그런 거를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즉흥적으로 날것으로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그거 좀 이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번 거가 반응이 조금 좋아요. 네, 그 타일편, 제 2부 타일편인데 이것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일단 거의 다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 제가 이미 한 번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네, 이것으로 오늘 고택 타일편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뭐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 일단 여기에 모타가 달려있어요. 모타. 끝나기 전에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타가 달려있고 여기 밑에 브러쉬가 있고 여기에 이제 이동이 편하게끔 할 수 있는 이렇게 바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손잡이 대가 있고, 이거는 이걸 악셀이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병 이제 손잡이고 이걸 눌러야 이제 작동이 되고, 이건 락이에요. 이걸 안 되거든요. 이제 누르고 해야 작동이 되고, 이거는 이제 코드선. 항상 전기 코드 조심해야 되고 물 안 닿게끔 잘해야 되고요. 일단은 이것으로 잘 설명해 드렸고요. 나중에 이거 뭐지, 솔을 바꾸는 것도 있어요. 여기 다 이거 다 많이 하면 달거든요. 이것도 따로 팔아요. 예, 일단은 제가 청소용품 가게 보니까 이것만 따로 팔긴 팔더라고요. 비용은 네, 이베이나 그런 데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이것으로 고택의 청소도 과학이다 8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스테이 터치! I love you.